안녕하세요. 저는 초초코 에이치피입니다. 오늘은 삼 탄
입니다.
음식 먹어볼게요. 준비해주세요.
오늘은 말주예요. 자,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. 고!
저가요, 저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옆에 제 동생이랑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이름은 안 알려주겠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그럼 뜯어볼게요. 뭐, 먹, 뭐 먹으실 거예요?
요거요.
네, 뜯어볼게요. 이렇게.
아니, 세 개로 해야지.
네.
자, 색깔이 다르죠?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좋아. 맛있다.
음, 너무 맛있네요. 그래서 이게 삼 탄으로 끝났는데요. 그래서 인사하겠습니다.
이제 사, 이제 사 탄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책임 버튼 이거 보려면 꾹꾹 눌러주세요.
네, 맞아요. 바이바이.
바이.